잘한다.
불타오르네.
아니, 잘한다. 하나 체조해봐, 체조. 리듬 체조. 오. 와, 허니 짱. 오.
노래 끝날 때까지.
정현수가 뭐라 해주나? 정현수. 불타오르네.
뭐 일본어인데 남자애들이 춤이던데.
여기 가서 하라고. 가봐.
이렇게 하면 돼. 그만.
그만해.
엔진지.
어? 가, 빨리 가.
DNA?
아.
처음에 천천히 하다가.
이거 열어.
오늘 방탄 알아, 누나?
모르는데 어저께 하니가 난 방탄의 지민이 좋아. 뭐야?
오.
그랬어.
노래가 안 좋다.
아, 피아노랑 기타는
야, 이 노래가 아까 그 노래 아니잖아. 이 노래보다 이거 DNA지? 아, 그만해. 애들 죽어. 규현이 자동이란 말이야. 이 노래 나오면.
아, 작은 것들로 해야지. 작은 것들로 해야지. 작은 것들로 해야지. 왜? 예!
누나, 고사리 꽃 핀 것도 먹을 수 있어, 원래? 그건 아니지?
튀겨. 아가만. 나 아까 이거 고기 사진 찍은 거 보내주라.
이것은 물입니다.
나도 보내줘. 누나 나한테도 보내줘. 인스타에 먹은 것처럼 올려야지. <laughs>
먹은 사람!
막 찍었는데?
엄마, 그래?
너 인스타에?
정말 물입니다. 진짜 짜증나고.
규현아, 규현아.
여자들.
얘 골프 다시 시작했다. 아까 한의원
누구?
여기 사는 애 프로야, 골프. 이제 그만뒀거든, 결혼하고. 다시 하고 싶다고. 그거 대회 나갈까 그러더라고. 너 폰 보면 알아?
나 몰라, 골프 안 쳐.
아까 이만큼 땄어. 이만큼?
어.
완전 다 고사리 다.
아, 대박.
근데 이게 다 핀 거야. 핀 건 안 되고 새순만.
근데 많어?
나 춤을 춰야지.
그래도 조그만 거. 그리고 조금 이거 하나
누나, 나 봐봐.
애기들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